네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소크라테스. 존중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다른 이에게 먼저 대하는 그 태도 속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중받고 싶어 하지만 정작 남을 존중하는 데에는 인색합니다. 비난은 쉽게 하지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에는 망설이죠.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진정한 존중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며, 내가 먼저 존중할 때 그 존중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타인을 대하는 태도는 결국 나의 거울이 됩니다. 내가 남을 함부로 대하면 세상도 나를 함부로 대할 것이고, 내가 존중과 배려를 베풀면 세상도 나를 존중과 따뜻함으로 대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존중을 거래처럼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존중했으니 너도 존중해라가 아니라 존중은 내 삶의 품격이자 선택이라는 사실입니다. 작은 배려 한마디, 작은 존중의 태도 하나가 타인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며 결국 나 자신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존중받고 싶은 만큼 남을 존중한다. 나는 말과 행동 속에 따뜻함을 담는다. 나는 타인을 존중함으로써 내 자신을 존중한다. 이제 조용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존중을 선택한다. 나는 존중하는 사람이 된다. 나는 존중받고 싶은 만큼 존중을 베푼다. 나는 존중 속에서 성장한다. 소크라테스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존중은 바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실천해야 하는 삶의 태도라는 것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존중이 시작됩니다. 그 존중이 세상을 밝히고 곧 당신 자신을 존중받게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상대를 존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